자, 그림과 같이 합동인 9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색칠판이 있습니다. 자, 빨간색과 파란색을 포함해서 총 9가지의 서로 다른 색으로 이 색칠판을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칠한다고 한다. 자, 9개를 모두 사용해야 되고요. 자, 정사각형에는 한 가지 색만 칠할 수 있고 빨간색과 파란색은 꼭지점을 공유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게 빨간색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는 파란색이 들어갈 수 없어요. 꼭지점을 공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럼 파란색을 이 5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겠죠. 자, 그러면 파란색의 자리가 5개 중에 하나, 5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파란색이 여기 들어갔다고 치면 남은 7개의 색깔들을 나열하면 되죠. 자, 그러면 나머지 색깔들을 나열하는 게 7 factorial입니다. 그죠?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자, 빨간색이 동시에 두 개가 들어갈 수 없어요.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죠? 여기가 빨간색일 때, 그러니까 여기가 빨간색일 수도 있는데, 근데 어차피 요 경우 여기 ABC 색깔이 들어갔다. 그럼 여기 ABC 들어간 거랑 같은 경우에요. 같은 경우. 요렇게 요렇게는. 그러니까 빨간색을 옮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빨간색이 여기일 때 요렇게 경우의 수가 나오고, 자, 빨간색이 여기다. 그러면 파란색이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꼭지점을 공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럼 파란색은 이 세 군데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자, 얘도 파란색이 이번에는 세 가지 경우의 수고 나머지 7개를 칠하는 그냥 7 factorial이 되죠. 자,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여기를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 들어가면 어디에 파란색을 집어넣어도 꼭지점을 공유하게 됩니다. 여기 빨간색이 들어갈 수 없어요. 따라서 빨간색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여기 혹은 여기 두 가지 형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따라서 5 곱하기 7 factorial 더하기 3 곱하기 7 factorial이기 때문에 5 더하기 3 곱하기 7 factorial, 이제 이게 8이 되겠죠. 따라서 K 값은 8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